악의가 없는 거짓말을 우리는 하얀 거짓말이라고 한다. 거짓말도 백 번 하면 참말처럼 들린다고 하지만 컨설팅을 하면서 자주 듣는 말이 있다. 연구소 변경 신고를 안 했거나 사후 관리를 안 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담당 직원이 퇴사해서 몰랐었다고 하는 말이다. 어느 날부터 연구소를 심사하고 콜센터의 역할까지 겸하고 있는 인정단에서는 그렇게 애둘러 말하면 여직원 핑계대지 마세요라고 한다고 들었다. 두 번째, 거짓말은 아니지만 일시적 경영애로 경한 지원 사업을 신청하려면 매출이나 영업이익의 감소 이전에 일시적인 경영애로가 발생한 이유가 있어야 하는데 대표적으로 환율 피해, 주거래 초도산, 원자재 가격 급등 등이다. 중진공에서는 영업부진 등은 제외한다고 되어 있으니 대다수의 기업은 딱히 선택할 것이 마땅하지 않아 연필 굴려서 찍을 수밖에 없다. 일부 지부에서는 그러려니 하고 매출이나 영업이익 감소로 심사하고 구제해주지만 모든 지부가 같은 것이 아니라서 큰 기대감은 금물이다.